Thank you. Tēnā koutou katoa, ngā mihi nui ki a koutou. Thank you very much for having me back. Thanks to ANZ. Thanks, Matt, for the numbers. Even I learned some things there. The latest numbers and all, it's really impressive, all the different industries that have been now involved. It's really good to hear. This, hey, my friend Aaron, there's a whole lot of people in the crowd that I recognise, so thank you all for being here. Hey, look, this AIP visa is obviously part of a very important part of immigration's strategy to help the government grow the economy. And you hear about the importance of growth and growing our way out of what have been really difficult times. And I play a really important part in that, not only in the AIP space, but more broadly, making sure that businesses are getting access to the skills and talent that they need to have confidence to invest.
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자입니다. 오늘은 12년차 이민 변호사 데니얼 변호사 함께하는 이민 이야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장님. 일주일 만이었습니다.
예, 예, 아유, 또 일주일 만에. 아, 제가 요 감기가 아직 다 안 나서 목소리가 약간 기침을 해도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엄청난 날이라고 들었습니다. 우리 데니얼 변호사가 한국 변호사로선 최초로, 최초가 아니고 올해 처음으로 이민성 장관을 만나고 온, 예, 그런 엄청난 사건. 예.
맞습니다.
우리, 예, 그래서 우리 데니얼 변호사 지금 어디 놀러 가시나요? 뒤에가 너무 화창한 날씨로 너무 좋은데. 예.
제가 그 줌 그 function을 보니까요. 뒷 배경을 바꾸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일 뉴질랜드스러운 그런 그 사진 하나 찍은 걸로 갖다가 이제 봐놨습니다.
예. 어,
어떻게 좀 화창하고 좋죠? 되게 그,
배경은 뉴질랜드인데 얼굴은 뉴욕스러워.
<laughs> 그런가요?
네.
<laughs> 서울스럽지 않나요?
아무튼, 자, 네.
<laughs> 네.
이민 변호사를 만나고 온 우리 그 이민성 장관을 만나고 온 우리 그 데니얼 변호사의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 후기,
네. 브리핑. 예.
후기 한번 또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예, 이제 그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 행사에 가기 전까지도 그 장관이 온다 이런 말은 못 들어가지고요.
음,
어, 몰랐었어요. 근데 가니까 사람들이 되게 바글바글하고 되게 막 그 쟁쟁한 사람들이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진짜 투자은행, 뭐 이제 변호사, 뭐 이제 그 정부 기관 등등 해가지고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뭐 좀 행사가 좀 크구나. 왜냐면 또 이제 행사가 또 ANZ 본사에서 했었거든요. 그 왜 오클랜드 큰 건물 있잖아요. 그 ANZ 건물이요.
네.
거기서 해가지고요. 되게 예, 그 널찍도 했고 그 행사 장소가요. 또 이제 많은 사람도 오고 해가지고요. 내가 하기 전부터 어 여기 그냥 그 규모가 꽤 있구나 했는데 되게 막 그 사람들이 이제 그 브리핑하고 그 뭐라 그러지?
하여튼 너무 시간 끄지 말고 좋은 만남이었다.
그, 예. <laughs> 네, 저 만남이었다.
<laughs> 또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엄청난 또 이민성 장관까지 만난 그런 또 엄청난 기회였다.
네네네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갔다 온 소감을 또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예, 제가 말씀드린 건 그냥 그 뭐 몰랐는데 보니까 있더라 이 말이죠. 그래가지고 정말 많은 말씀 나누고요.
그렇죠. 예.
되게 그 좋은 말씀 많이 듣고 그랬습니다. 또 그 후에 또 제가 그 이민 정책 담당자랑 이제 뭐 그 예, 장관이랑 또 이제 그 뭐 몇 마디 나눈 그런 것도 있고요.
음, 그렇죠.
해가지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이제 예, 오늘 예, 준비해 왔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요. 그 <clears throat> 제가 앞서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전 세계별 그 투자이민 접수 상황이 이제 나왔더라고요.
그렇죠. 좀 핫하죠.
이민성 그 웹사이트에.
굉장히 핫하죠. 예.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예, 그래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예. 그래프가, 예, 제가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네,
예.
네. 이제 중국이 10케이스, 체코 1케이스, 독일 5케이스, 홍콩 9케이스 쭉쭉 보다 보시면 그 한국도 한 케이스가 있어요. 예, 보이시듯.
예.
예, 한 케이스 있고, 네 명의 가족으로요. 이거는 저희가 넣은 건데요. 이제 이분께서는, 네, 이분께서는 그 딱 이제 왜 그 4월 1일 바뀌자마자 이제 넣기로 했었는데, 기한이 조금, 예, 길어져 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더 걸린 것 같지만, 그래도 예, 저희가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됐습니다.
우리가 는 거네. 예. 바로 넣으셨죠. 예. 예.
그래서요, 예, 재빠르게 이렇게 넣은 거는 이제 저희가 예, 최초라는 거, 예. 그리고 또,
한국은, 근데 이게, 솔직히 제가 뭐 저희가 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보니까 그 일반적인 뭐 제가 뭐 자문사님들을 뭐라 그런 게 아니라 자문사 쪽에서 하기가 쉽지가 않고 변호사가 해야 되는데 이 지금 제가 이제 이민 변호사로서 보면 이민 쪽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보면 제가 아무래도 좀 많이 한 케이스가 많다 보니까 뭐 <clears throat> 다른 분들도 다 바쁘시지만 저희처럼 이렇게 한국 나가서 상담까지 하는 분들은 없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저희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 쪽으로 한 이제 뭐 지금도 저희가 여러 건 하고 있지만 준비하는 게 여러 건 있지만 예, 또 처음에 이제 빨리 저희가 들어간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뭔가 뭐 또 앞으로도 많아지시겠죠.
네. 아우, 그쵸. 네.
점점 더. 예.
맞습니다. 그리고요, 또 이제 그 투자이민 케이스는 이제 최우선 고려 대상이라 가지고요. 이게 제가 그 이민 장관이랑 또 말씀 나눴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거의 뭐 한 반까지는 아니라도 한 3, 40%까지는 이제 그 들어간 것 중에 이제 가승이 나와가지고 아, 그 진행 중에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음.
저희도 거의 가승이 나온 것 같은데 저희는 뭐 이제 그 이제 메디칼 그 검진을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네, 그게 아니면은 예, 이제 완전히 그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벌써. 음. 음. 어, 예.
이제 이민관으로부터 네,
왜냐면 거의 나오는 게 우리 변호사님들이 다 확인을 하고서 저희도 더블 체크 다 해서 넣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거는 예, 우리 뭐 저희 뭐 우리 대니얼 변호사 저도 일을 오래 했지만 거의 다 확인을 하고 넣기 때문에 안 될 것만 아예 넣지 않지, 초반에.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저는 거기에뿐만이 아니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케이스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꼼꼼하게 자료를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해가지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민관한테 제가 연락을 몇 번 받았는데 이민관이 뭐 추가 자료라든지 추가 서류라든지 뭐 요청 안 하고 그 뭐 그 건강검진 됐느냐 이것만 물어보는 거 보니까 아, 이건 나머지는 다 됐구나 하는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그렇죠. 음. 뭐, 그냥 조그만 게 좀 제가 하나 얘기를 거들면, <clears throat> 이제 좀 큰 로펌 같은 경우는, 우리 대니얼 변호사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따지고 듣기 때문에 안 되는 거는 초반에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괜히 이거, 괜히 뭐, 말에 논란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어떤 이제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에 좀 몰지각한 분들은 <clears throat> 이게 좀 또 벌어야 되거든, 이게.
<laughs> 음,
그러다 보니까 한 케이스에도 맡아보려고 무리수를 띄우는데 이게 이민성은 정말 그거 조심해야 돼요.
맞습니다.
왜냐면 그 사람은 무리수였지만 내 크레딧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 예, 그거 많이 봤어요, 진짜로.
맞습니다.
예, 저 많이 봤어요.
네.
예.
그래서 예. 해서요. 네, 저희가 뭐 이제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왜 6월 중에도 또 새 팀 또 오시잖아요. 그 팀도 있고 또 중후반쯤에 또 두 팀 더 오시고 나머지 분들은 뭐 아직 그 오시는 건 미정인데 그래도 저희는
그렇죠. <clears throat> 예. 그때 아마 제가 또 영상을 한번 좀 찍을 예정입니다. 저도 올라가서 같이 만날 예정이고.
네.
자, 그리고 또 뭐 다른 거 뭐 또 없나요? 예, 다른 것도, 다른 소식.
네. 그리고 다른 소식이라보다 이제 제가 이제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왜 안 오셔도 솔직히 가능은 하세요.
<clears throat>
하지만 저희는 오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죠. 왜냐하면 뭐 이제 투자 회사도 만나봐야 되고 저희도 이제 만나보시고 하셔야지 이제 일을 진행하시는데 또 더 믿음이 가시고 또 깔끔하게 하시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예. 제가 이제 세미나, 갔던 세미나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그 금요일 날 전에 갔어요.
예,
그러니까 거기 사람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거기서 진짜 많은 수의 그 이민성 직원들이 있었는지, 또 정부 정책 그 담당하시는 분들이 계시든지, 또 이제 펀드 매니저라든지, 또 이제 다른 그 뭐 변호사, 자문사 이런 분들이 꽤 오시더라고요.
예. 음,
그래가지고 말씀 많이 나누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정말 그 정부 정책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지금 제 1순위는 지금 투자이민의 그 이민성이 아니라 이민 장관이 그렇게 포커스를 두고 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차선책이 이제 사업가 비자, 왜 많은 비자들, 많은 분들께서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 그 사업 비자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그 최근 10년 동안은 정말 그 많은 수의 사람들이 지원을 원했지만 이게 워낙 또 그 늦고 심사 기간도 늦고 또 심사도 까다롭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이제 그 못 진행하시는 그런 그 상황이 초래됐잖아요. 이제 그에 대한 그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처음에 뭐 이제 그 제 1순위가 이제 투자이민이니까 그거부터 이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사업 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음,
그래서 지금, 네, 투자이민 동향이 어떻게 되냐면은 정말 지금 미국에서 거의 막 진짜 한 반 이상이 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중국, 홍콩 뭐 이렇게 오겠다 그래요. 왜냐하면은 뭐 이제 중국이 그 다 좋은데 이게 외화 반출이 안 돼가지고 그거에 대한 이제 그, 네.
그러니까 돈을 못 빼는데 지금 중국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걸 합법적으로 이제 그 나와야 된다는 걸 그 증거를 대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진짜 뭐 해외에 뭐 이제 재산 있지 않는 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중국에 돈이 있더라도 묶여가지고 못 오는 상황이죠.
네.
그래가지고요. 보니까 홍콩이 오히려 중국보다 한 두 배는 많더라고요. 지금까지 그 는 상황이요.
그러니까 홍콩에서는 가능하지. 네.
네, 홍콩 그래가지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그 영국, 독일이 그 되게 많은 그 사람들이 왔었는데 지금까지는 영국은 아직 조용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영국 지금 그 상황도 정치적으로나 그 경제적으로나 힘들어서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그래서요. 네, 그런 것도 있었고요. 또 이런 세미나를 듣다 보니까 또 왜 사람들이 많은 질문을 하잖아요. 그중에 이제 제일 재밌었던 질문 하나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왜 이렇게 투자이민에 두 가지가 있잖아요.
네.
Growth 카테고리하고 밸런스 카테고리. Growth 카테고리는 500만 불 하는데 약간 더 risky한 그런 그 투자 그 투자처에 투자하는 것이고 밸런스는 이제 1,000만 불인데 또 이제 약간 좀 안전한 그런 그 투자처가 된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의 그 질문은 그거였어요. 그 growth 카테고리에 좀 더 안전한 그런 걸 포함할 수 있는 그 생각이 있는지 그 장관한테 물어본 거예요. 장관이 하는 말이 아니 그러면은 그 좀 그 밸런스 카테고리 좀 1,000만 불 넣고 하시면은 좀 안전할 수 있다. 하지만 그 좀 500만 불 growth 카테고리는 좀 이제 약간 더 이제 뉴질랜드 그 어 회사라든지 그 펀드 매니저라든지 좀 이제 direct하게 좀 이제 많은 기회를 주고 싶어서 뭐 이렇게 한다. 하지만 더 많은 이제 그 투자금이 몰릴 경우에는 그 growth 카테고리에도 좀 안전한 예를 들어서 정부의 그런 뭐 인프라 투자라든지 뭐 이런 거에 할 생각이 아, 생각하지 않더라도 고려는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동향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growth 카테고리에도 투자처가 좀 이제 다양하게 좀 더 안전한 것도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근데 이건 그냥 제 심증이고 지금 정해진 아무것도 없고 지금 뭐 이제 그 예,
음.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 이제 앞으로 사업 이민을 또 설명하겠지만 이제 투자 이민은 여기서 더 이상 뭐 완화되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
맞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추가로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저희랑 하시면은 왜 저희가 이제 그 펀드 매니저라든지 그 왜 자문사가 그 financial advisor라든지 같이 예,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매니지 펀드. 어,
그분들께서 이제 잘 이거를 그 risk averse 그러니까 리스크가 없게끔 그렇게 이제 잘 그 상품을 해 놓으셨어요.
네.
그래가지고요. 저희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희랑 예 저희랑 하는 거는 이제 예, 많이 안전합니다.
미팅하고, 예. 근데 뭐 저희가 잘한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만나고 다니는 사람도 많지 않을 거야.
아우, 저는 진짜 저만큼 이렇게 펀드 매니저인지 좀, 예, 맞습니다.
어, 우리는 다 만나고 다니고 하기 때문에 펀드를 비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했지만 제 생각에는 이거 변호사들이 다 뭐 만나고 있을까?
<laughs>
저는 모르겠어요. 우리도 다 만나봤지만 한국 변호사 왔다 갔다는 얘기 못 들었잖아요. <clears throat> 네,
제가 이렇게 그, 왜 function 이런 거, 이 세미나 많이 다니고 있잖아요.
네.
뭐, 저 말고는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왔다 갔다는 얘기 내가 그때도 같이 만났는데 들은 얘기 없으니까 하여튼 뭐 저희 자랑은 아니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보는 제가 가장 많이 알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것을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하여튼 또 사업이민 쪽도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업이 가기 전에요. 제가 이제 그 펀드 매니저랑 이제 그 얘기한 거 하나 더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응, 응, 응. 예.
이제 그분께서는 왜 이제 뉴질랜드가 그 왜 사람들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많이 알지 못하고 어떠한 기업이 어떻게 뭐 이제 운영되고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더 이제 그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서는 이제 해외로 투자를 할 수도 있다는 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고 아니 그게 가능하냐?
음,
왜냐하면은 그 NZT에서 그걸 인정해줘야 되는데 해외 하는 거는 이제 뉴질랜드 상관없는데 가능하냐?
그렇지.
확인했다고 가능하다고 한 그 조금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좀 얼마 만에 그런 그 포션을 이제 그 하는 게 가능하다.
말이 되나?
예를 들어서 이제 뱅가드, 블랙락 뭐 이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음,
이제 뭐 그런 거 이제 제일 안전한 뭐 이제 ETF 뭐 이런 거 하는 건데 그런 데도 투자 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아 진짜냐? 알겠다 그래가지고요. 그러면은 좀 이제 같이 뭐 일을 하게 되면 같이 한번 얘기해 보자 이렇게 말하는 상태입니다. 저희랑 같이 일하는 그런 그 데이빗 아시죠? 그 저희랑 이제 미팅에서 그분, 예.
네, 그렇죠.
그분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 네. 이름이 나와도 되나? 뭐 <laughs>
상관없죠. 뭐, 데이비 뭐, 하루 한두 명.
네네네.
예.
맞습니다.
아무튼, 예.
예. 네. 이제 투자이민은 이 정도가 되겠고요. 이제 사업 비자, 예, 사업 이민, 뭐 이렇게 그 두 번째로 이제 그 차선책, 그러니까 차선책이 아니라 그 1순위가 아니라 이제 2순위로 이제 그 고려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왜 <clears throat> 많은 분들께서 지금 왜 사업 비자가 하기를 원하시는데 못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좀 많이 걸리고 좀 까다롭잖아요, 심사가. 그래서 왜 저희가 최근에 넣은 그 두 케이스도 지금 배정되기까지 꽤 오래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예, 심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예, 그래가지고요. 그런 이유에서 그 많은 분들께서 이제 그 말씀을 드리면은 아, 좀 그 뭐라 그러지? discourage 그러니까 좀 그렇게 텐션이 떨어지는? 네, 뭐 그렇게 예, 뭐 받아들일 수 있으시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민 장관하고 또 그 정부 관계자랑 이제 얘기해봤는데 이 사람들도 이걸 알고 있더라고요. 이게 왜 한 10년인가? 그 전에서 이게 장기 사업 비자에서 이 사업 비자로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네, 자기 사업자, 예, 롱텀 비즈니스. 예, 예,
네. 그게 이제 한 10년이 조금 넘었는데 장기 사업 비자는 되게 그래도 하는 사람도 많았고 또 비자 받는 사람 많았었는데 사업 비자로 바뀌다 보니까 이게 확 줄어버린 거예요. 그 applicant, 그러니까 신청자들이요.
그렇지.
그래서 이민성에서도 이걸 인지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상황을요. 그래가지고요.
그렇지. 당연 이게 지금 제일 세거든.
이거를 맞습니다. 예, 이거를 그래서 인지하고 있고, 이거를 그래서 그, 제가 얘기해 봤을 때는 그 좀 바꿀 것이다. 이거는 정말 그 지금까지 있었던 사업비자랑 완전히 다르게 바꿀 것이다. 그런 그 계획 중에 있다.
그렇죠.
지금 그런, 예, 그 discussion 중에 있다.
바꿔야 돼, 이거는. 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물어봤죠. 아, 그러면은 한 언제쯤 우리가 그 소식을 들을 수 있겠느냐 물어보니까요. 그 아무래도 빨리는 안 될 것 같고 한 6개월 정도 후면은 이제 윤곽이 잡히고 어떻게 좀 그 뭐라 그럴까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음.
그 관계자가요. 그 네. 그래서요. 네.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투자 이민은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그냥 요렇게 가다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제 느낌에는. 왜냐면 이게 지금 1900, 그러니까 2000년대 초반에 이민 사업비자 막 뜨고 할 때 2000년대 한 중반쯤에.
네.
그러니까 투자 이민 이러다가 이제 없어졌었고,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그때 100만 불이었거든.
맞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왔었고.
네.
<clears throat> 사업비자는 많이 해서 많이 줬는데 이게 그 뭐랄까, 이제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관리 감독이 힘든 게 대리 운영도 되거든, 이게. 사업비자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런 게 예를 들어 1년 막 매출이 막 한 400만 불 나오는 회사면 4개로 쪼개가지고 막 하고 뭐 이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가 이제 그러니까 뭐랄까 이제 <clears throat> 좀 이민서에서 걱정하는 부분일 거예요.
네.
근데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이걸 해야 좀 <clears throat> 좀 뭐랄까 좀 관리 감독 철저하게 하면서 해야 이게 지금 진짜 경기를 살릴 수 있거든요. 고용 창출도 많이 되고.
맞죠. 맞습니다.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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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적으로 바꿔야 돼 진짜로.
그리고 이제 이민성이 또 걱정하는 게 네.
네.
이민성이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또 이제 왜 그 사업 비자가 다른 비자가 안 된 사람이 마지막으로 가는 게 사업 비자였잖아요.
음. 네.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그 이제 경력이나 이런 게 충분하지 않은데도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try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괜히 또 이제 예 복잡하게 만드는 그런 그 결과 초래가 됐었는데.
음. 그렇죠. 근데 또 많이 바뀌게 예전에 또 뭐가 또 그랬냐면 애들 세 명 있으면 다 해.
네.
학비 보조 다 받으니까.
네.
그렇잖아요.
네네네.
괜찮거든. 그리고 안 하고 대충 사업자 하나 걸어놓고 그냥 해도, 아니, 난 3년만 그냥 비자 받고 나갈래 해도 됐거든요, 그때는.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좀, 근데 지금은 애들이 이렇게 많지 않고 보통 가족들이 그러니까 좀 잘 생각해서 하면은 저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저거 되면은 고용 창출도 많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뭐 좀 감시 체계 좀 탄탄하게 만들어야 되겠지만 이제 이민성이 좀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 생각엔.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의견 내주셔서.
예.
그리고 또, 네.
하여튼 뭐 또 있나요?
저희가, 네, 이제 뭐 그 사업가 비자든 뭐 이제 투자이민이든 업데이트 있을 때마다 저희가 이제 제일 빨리 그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요.
네. 제일
예, 그, 기대하고 계시고요.
그렇죠. 제일 빠른 이민 정보.
예, 네.
우리 데니얼의 뉴질랜드에서 가장 빠른 이민 정보. 데니얼 변호사의 이민 정보 시간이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하여튼 예.
제가 발로 뛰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여튼 어제도 저도 뭐 그냥 갔다 온다 그래가지고 그냥 갔다 오는데 막 이민성 장관 나왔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했는데 하여튼 뭐 좋은 뭐 대, 대어를 낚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좋은 정보 듣고 뭐 큰 뭐 업데이트야 이제 저희가 여기서 못 얘기하는 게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나중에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또 저희가 또 개인적으로 또 답변을 드리고 왜냐면 이게 뭐 여기서 다 어떻게 다 일일이 다 얘기할 수 없으니까 우리도 우리도 어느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어느 정도는 밑천 다 까면 안 되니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세미나가 좋은 게 이제 왜 그 장관이나 또 관계자나 왜 그렇게 공식적으로 말 못하는 걸 저희한테 이제 그 말을 그냥 슬쩍 해줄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제가 또 이제 그런 말도 좀 들었죠.
예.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그게 진짜 그 실시간 업데이트 뭐 이런 거네요.
음. 그런 거는 완전 개인적으로, 예, 우리만의 사업 비밀로 가지고 있고, 예, 하여튼, 이제 오늘 너무 중요한 정보 감사드리고, 그래서 찍은 영상은 제 생각에 그건 따로 하나 만들어야 그건 좀 길어서, 그건 따로 붙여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네.
네, 뭐, 다른 날, 한 월요일쯤이나 이렇게, 예.
음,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예, 오늘 영상 너무 또 감사드리고요.
<laughs>
세미나에 대한 얘기도 감사하고, 또, 앞으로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또 빠르게 업데이트 해드릴 것을, 어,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책임지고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또 나오신 데니얼 변호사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